자, 어법성 판단 9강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법성 판단의 전략으로는 먼저 빈출되는 어법들 뭐 이런 것들을 좀 잘 공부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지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주어나 동사, 목적어 또는 수식어 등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판단하고 거기에 비추어 적절성을 판단하는 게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get into shape, get into shape 하면 무슨 뜻일까요? 네, shape가 보통 몸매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여서 get into shape 하면 몸매를 가꾸다 이런 뜻입니다. 몸매를 가꾸다. 뭐 몸매가 안 좋은 뭐 이런 뜻으로는 out of shape, out of shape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out of touch with, out of touch with 뭐뭐를 잘 알지 못하는 이런 뜻입니다. 자, impatience. Impatience는 patience의 반대말이죠. 그래서 인내의 반대말 im이 붙어서 인내의 반대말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뭐 조급함, 성급함 이런 뜻이죠. 자, effectively, effectively는 효과적으로. 그 다음에 contestant, 참가자 이런 뜻입니다. 자, imply, imply는 암시하다 또는 넌지시 나타내다 이런 뜻입니다. Commonplace, commonplace 이건 흔한 이런 뜻이죠. 흔한. Time after time, time after time 하면 매번 이런 뜻입니다. 매번. Factor, factor는 뭐 요인, 요소 이런 뜻이죠. 자, 오늘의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ality show The Biggest Loser. Biggest Loser라고 하는 reality show는 자, 컴마가 나오고 where가 보이는 걸로 봐서 이거는 부가 설명인 거죠. 부가 설명. 여기 컴마가 또 있습니다. 쌍컴마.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가적으로 들어간 문장일 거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Biggest Loser라고 하는 리얼리티 쇼는 그런데 그 쇼에서는 왜요? 관계 부사인 거예요. 관계 부사. Contestant drop 10 or even 20 pounds in one week. 자, 참가자들이 감량을 했는데 10에서 20파운드까지조차도 감량을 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이런 말이네요.
그래서 where부터 implies 앞까지가 Biggest Loser를 그 리얼리티 쇼를 부가 설명해주는 관계 부사절로 쓰였습니다. 자, reality show The Biggest Loser가 바로 주어가 되겠고 implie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리얼리티 쇼는 Biggest Loser라고 하는 리얼리티 쇼는 자, implies 아까 뭐하다? 넌지시 나타내다 또는 암시하다. that 이하를 넌지시 나타냈습니다. Rapid result, 아주 빠른 결과가 not only possible, 가능할 뿐만 아니라. 자, not only의 but also be, not only but be 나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가능할 뿐만 아니라 흔하다라고 하는 것을 넌지시 암시하고 있다. 그래서 that 이하절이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까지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고 그 주어와 동사 사이에 쌍컴마를 쓰고 where절이 관계 부사절로 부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적 용법이죠. 컴마니까. 자, 그런데 이때 where 대신 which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where 혹은 which. 자, 이 자리에는 where를 써야 될까요? which를 써야 될까요? 자, where 뒤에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Contestant drop 10 or even 20 pounds. 주어 있습니다. Contestant. 동사 있습니다. Drop 10 or even 20 pounds. 목적어. 다 있죠. 그쵸? 그래서 where 뒤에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가 다 있다면, 없다면 관계대명사가 필요하다. 대명사, 즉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대명사가 필요하지만 만약에 주어나 목적어가 다 있다면 그 대신 써줄 말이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부사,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렇게 부사적인 의미를 갖는 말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 where 자리에는 바로 그 리얼리티 쇼에서 이렇게 부사 역할을 하는 그런 관계 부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뒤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 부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고르는 거네요.
자, the way our society views weight and getting into shape. 자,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냐면 우리의 사회가 몸무게를 바라보고 그리고 get into shape가 몸매를 가꾸다 이런 말이 있으니까 몸매를 가꾸는 것을 바라보는 방식은 is one example, 하나의 예라는 거죠. 자, 어떤 예냐면 where expectations are often out of touch with reality. 기대감들이 종종 현실을 알지 못하는 곳. 이때 where는 the place where 주어 동사에서 관계 부사절 where절이 앞에 있는 place, the place를 꾸며주는 말인데 the place 이렇게 장소를 대표하는 이 말은 보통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뭐뭐 하는 곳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대감들이 종종 현실을 잘, 잘 알지 못하는 그러한 곳의 하나의 예이다. 자, 그리고 and leads to impatience. 자, lead to 하면 동사죠. and 다음에 나오는 동사. 자, 이 동사는 어디에 연결될까를 생각해 보면 동사니까 그 앞에 있는 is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the way, 그러한 방식이 is one example 이고 그리고 이게 동사가 되겠고 leads가 다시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방식은 또한 이끄는데 어떻게 이끄냐면 조급함으로 이끈다. 자, 대시는 부가 설명입니다. 그래서 one of the top reasons why over 95% of all diets fail. 95% 이상의 다이어트가 실패하는 이유들 가운데 하나이다. 자, the reasons 다음에 why는 묶어서 수식입니다. 관계 부사절이죠. 자, 이 지문에서 관계 부사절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자, 정리해보면 다이어트 실패 원인은 앞쪽에 현실을 모르는 기대감 그리고 또 조급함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we are led to believe through various media. 우리는 믿도록 이끌어진다는 거죠. 자, through various media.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우리는 믿도록 이끌어진다. 믿게 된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믿게 된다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는 문장 성분, 주어가 있고 믿게 된다, 믿다 동사가 있고 through various media 이건 부사니까 빼고 나면 그 다음에 와야 될 말은 반드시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목적어.
자, 목적어 와야 된다는 뜻은 뒤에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말이 와야 되는 건데 that과 which 중에 목적어를 이끌어줄 수 있는 건 뭐가 될까요? 네, that이 답이죠. That. Which는 관계 대명사절입니다. 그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말인데 우리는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that절이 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봅시다. 자, dropping pounds is something. 자, dropping pounds. pound는 여기서 몸무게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몸무게를 잃는 것, 즉 살을 빼는 것. 이것은 어떤 것이다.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which, 불완전한 문장을 가져야 되는 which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that이 접속사인 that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dropping pound라 살 뺀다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 that 동사 묶어 수식이죠. That can be done quickly and effectively. 아주 빠르고 효과적으로 되어질 수 있는 어떤 거다. If we just try hard enough. 만약 우리가 충분히 hard, 열심히 노력한다면 빠르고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 어떤 것이다. 라고 우리는 믿도록 되어지고 있다. 이끌어지고 있다. 뭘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자, the reality show The Biggest Loser. 이거 봤던 문장이죠. Biggest Loser라고 하는 그 리얼리티 쇼는 자, 그 쇼에서 부가적인 얘기죠. 바로 그 쇼에서 contestants drop 10 or even 20 pounds in one week. 참가자가 10에서 약 20파운드를 일주일에 뺀다는 거죠. 그런데 그 리얼리티 쇼는 이게 주어가 되겠고 implies 동사. 자, 뭘 나타내냐면 rapid result are not only possible. 빠른 결과가 not only possible 가능할 뿐만 아니라 commonplace 어떻다? 흔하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 암시하고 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자, 매체는 결국에 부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열심히 하면 빠지더라. 그냥 최선을 다하면 빠진다. 또 아주 빠른 결과가 가능하고 되게 흔하다. 라고 매체가 사람들에게 잘못 전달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설명한 게 있는데 enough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nough는 hard enough 또는 enough hard 두 개 중에 어떤 걸 쓸 수 있을까요?
자, hard enough 써야 됩니다. 충분히 열심히. 이렇게 enough가 충분히 이렇게 부사로 쓰이면 형용사나 부사 뒤에서 이렇게 수식할 수 있습니다. Hard enough 이렇게 뒤에서 수식합니다. 부사일 경우에. 자, enough money, money enough. 어떤 말이 맞을까요? 네, enough money가 맞습니다. 이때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충분한 돈 이렇게 말할 때는 enough money 이렇게 씁니다. money enough 아니에요. enough money. 그래서 enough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we search for the latest fads. 자, fads는 일시적인 유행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근의 그런 유행들을 추구한다, 쫓는다. 그리고 are drawn to product. 자, draw는 끌다, 끌어당기다 이런 뜻입니다. 사로잡다, 뭐 이렇게 끌어당기다. 그래서 우리는 자, ing가 붙으면 능동 끈다, 끌어당기다 이런 뜻이 되겠고 are drawn 하면 끌어당겨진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죠? 자, draw 하면 끌다, 끌어당기다 하는 말은 이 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뒤에 무엇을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자, 끌어당겨진다. 그러면 목적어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수동태는 목적어가 없습니다. 사형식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삼형식 문장은 목적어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are drawn, 이끌려진다, 끌어당겨진다. 그럼 그 뒤에 오는 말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이런 부사가 오겠죠. 뒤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목적어가 왔는지 또는 부사가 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To product, 어디로? 제품으로. 이렇게 부사가 오니까 목적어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뭐가 된다? 아, drawn이 맞을 것 같아. are drawn. 우리는 끌어당겨진다. 이끌려진다. 어디로? 제품으로. 어떤 제품이냐면 claiming to trim our waistline in 30 days or less. 30일, 즉 한 달 이내 혹은 그 이하 동안에 우리의 waistline을 trim, trim은 줄이다, 다듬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의 허리 라인을 다듬는다라고 다듬는 것을 주장하는 제품에 이끌려진다. 우리는 유행을 따르고 또 그러한 제품들, 금방 살 빼질 거예요. 허리 라인이 30일 만에 돌아와요. 이렇게 주장하는 제품들에 이끌려진다.
Yet time after time. 그러나 매번 we found ourselves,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After attempts to diet. 다이어트를 시도한 후에 이것도 부사구로 이렇게 삽입된 거죠. 자, 목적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데 어떤 우리 자신이냐면 with ever more weight to lose. 우리가 잃어야 될, 우리가 빼야 할 더 많은 살들을 with 가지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이런 얘기인데요. 결국 부정적인 그런 매체의 역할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신의 유행을 따르게 되고 또 살을 빠질 거다, 다듬어 줄 거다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 이런 것들에 이끌려지지만 결국 더 살이 늘어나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주변에 이런 분들 많이 보죠. 열심히 다이어트, 뭔가를 막 먹습니다. 안 빠지죠. 자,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there are many factors that go into weight loss and healthy living. 자, 반면에, while은 반면에 이런 뜻이죠. 많은 요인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요인이냐? that 동사니까 묶어서 수식입니다. 이렇게. 자, go into weight loss. 자, go into는 들어가다, 뭐 쓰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그 살 빼는 것, weight loss, 그리고 healthy living, 건강한 삶, 건강하게 사는 것, 건강한 삶과 그 살 빠짐에 쓰이는 그런 다양한 요인들, 들어가는 다양한 요인들이 있는 반면에, 자, one of the hardest thing, 가장 어려운 것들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for people to accept, 사람들이 받아들일 어려운 것들 가운데서 하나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자, are, is. 자, 이렇게 동사에서 골라야 된다. 동사에 밑줄을 그어졌다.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단수냐, 복수냐 이렇게 수를 물어보거나 과거냐, 현재냐 이렇게 시제를 물어보는 두 가지 문제입니다. 수일치, 시제일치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동사에 밑줄을 그어졌다면. 자, one of the hardest thing 여러 가지 가운데서 하나라고 했으니까 이것에 맞는 동사는 is가 되겠죠. is. 자, 사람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가장 어려운 것 가운데 하나는 바로 that 이하이다. 자, any real lifestyle change takes time.
어떤 실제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뭘 필요로 한다? Takes time, 시간을 필요로 한다. 이런 얘기겠네요. 그렇죠? 자, 땡땡 부가 설명입니다. 그 시간이라고 하는 건 어떤 시간이냐? Time to break bad habits. 나쁜 습관들을 깨트릴 시간. 그리고 time to form new healthy ones. 새로운 건강한 습관들을 form, 형성하는 시간. 그 시간들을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real life style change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걸린다. 이런 얘기겠네요. 결국에 뭐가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죠? 건강한 삶의 방식으로의 변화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C번에 단수 동사에 밑줄 그어져 있으면 단수냐 복수냐 물어보는 문제라고 그랬죠. 자, 그럼 답을 보겠습니다. 아까 that이냐 which냐. 자, 목적어 자리에 필요한 말이 that이었죠. 그쵸? which는 관계대명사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되겠고, that은 단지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무엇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that이니까 목적 역할하는 that이 필요했습니다. 자, drawing이냐, drawn이냐. 자, 이렇게 draw가 끌다는 뜻인데 ing가 붙었으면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게 되는 거고, draw는 수동태로 쓰여서 are drawn 수동태여서 목적어가 필요 없는 그런 문장에 쓰였던 거죠. 그래서 뒤에 to product 제품에 이런 부사가 왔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는 drawn이 쓰였습니다. 자, is냐 are냐, 시제 단수냐 복수냐를 물어보는 거였죠. 답이 뭐였죠? One of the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단수 취급에서 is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답은 몇 번일까요? 그렇죠. 2번 되겠습니다.